네, 수요영성교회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계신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째 단락은 12절부터 19절까지로서 소원이라는 단어가 12절과 19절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로써 inclusio라는 수미 쌍강 구조를 지금 이루고 있는데요. 12절은 소망의 성취가 주는 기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9절은 이러한 기쁨을 공유하면서 소원이 성취되는 것이 마음에 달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그렇게 함으로써 12절의 생명나무와 연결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음은 두 구절을 연결하는 핵심 단어가 되는데요. 즉 마음과 영으로 소원하고 또 기대하는 것들이 이루어질 때 생명을 얻고 기쁨을 얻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악인은 마음과 영으로 소원하는 것이 항상 악하기 때문에 악에서 떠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지혜로운 자의 소원은 생명이고 어리석은 자의 소원은 멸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13절에서 18절은 지혜의 다양한 형태인 말씀과 훈계와 계명 등을 예로 들어서 지혜로운 자와 또 미련한 자의 삶을 지금 대조하고 있는데요. 두 번째 단락은 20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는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의 영향력을 친구와 또 자손과 또 자녀 교육과 공동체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범위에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두 번째 단락의 전체 주제는 20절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을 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동행을 하면 해를 받는다라는 것이죠. 바라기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잠언 13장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의 가르침을 따라 올바른 선택을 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은혜의 길을 함께 걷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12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아멘. 네, 오늘 12절 말씀을 보면 인간의 심리 현상을 아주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는데요. 소망하고 꿈꾸던 것이 더디 이루어지면 내 마음에 인내가 한계에 이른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행동이 뭐냐면 마음의 병이 생깁니다. 그러나 마침내 언젠가 내 소원이 이루어지면 어떻습니까? 불안했던 마음, 걱정했던 마음은 눈 녹듯이 사라지고 다시 한번 기쁨과 평정심을 찾는다라는 것인데요. 소원을 이루는 것을 생명나무에 비유한 것은 육체적 생명과 함께 영적 기쁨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13절의 말씀을 보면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무엇을 뜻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말씀의 계명을 존중하는 자는 상을 받지만 그것을 멸시하는 자는 결국 멸망에 이른다라는 것입니다. 네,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반응하는 자들은 영원한 생명에 이르지만 그 복음을 듣고 멸시하는 자들은 영원한 멸망의 길로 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구절의 그 히브리어 본문을 해석하면 말씀을 멸시하는 자들은 말씀에 의하여 포박될 것이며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보상을 받을 것이다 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말씀을 멸시하는 자들은 결국 그 징벌이 말씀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마치 죄인이 포박을 당하듯이 말씀을 멸시하는 자들은 그 말씀에 의해서 포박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찾는 교훈은 생명의 샘이 되어서 죽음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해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지혜의 근원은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무엇과 무엇의 근본이라 말씀하셨습니까? 지식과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과 지혜의 근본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우리의 삶의 목적으로 삼고 우리가 하나님을 이 시간에 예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경외함으로 얻는 지혜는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또 다른 사람의 충고를 무시하는 어리석은 자 앞에는 사망이 있을 뿐이라고 지금 경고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인생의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분의 말씀을 존중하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날마다 묵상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순종의 그 길을 내딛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우리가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실천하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우리의 영혼은 살 수 있다라는 것이죠. 바라기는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말씀으로 오신 참 지혜이시며 우리에게 영생을 베풀어 주시는 예수님을 의지하며 그분만을 따라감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적용해 볼 때 내가 날마다 읽고 있고 또 오늘 내가 보고 있고 또 듣고 따라야 할 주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새기고 있습니까? 네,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잘 새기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그 신앙과 그리고 그 믿음이 잘 자라고 있는지를 우리는 돌아보아야 한다라는 것이며, 왜냐하면 신앙인들은 날마다 말씀으로 성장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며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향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요즘 시대가 다원주의예요. 다원주의가 뭐냐면 모든 것이 진리라고 외치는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독교만 절대 진리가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이 진리라고 외치는 세상, 그리고 상대주의라는 시대의 조류에 떠내려가지 않기 위함이죠. 그래서 세상의 모든 것을 진리라고 여기며 하나뿐인 진리를 거부하고 있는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에 우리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참된 지혜와 분별력을 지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의 삶과 또 우리의 신앙의 출발점이 말씀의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것도 말씀을 떠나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말씀을 들었을 때 나에게 유리한 대로 말씀을 가감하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실수하는 게 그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원하는 대로 해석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거룩한 말씀을 내가 가감없이 겸손히 따르고자 애쓰는 참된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험한 세상을 이기고 살아갈 수 있는 가장 큰 비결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119편 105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내 발의 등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날마다 앞을 보이지 않고 어두워만 보이는 세상 가운데 우리에게 빛이 되어 주셔서 주님을 따라가며 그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면 주님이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따라 우리는 순종하며 은혜의 길로 걸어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부분을 믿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14절과 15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벗어나게 하느니라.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아멘. 네, 이 생명의 샘은 잠언 10장 11절 말씀을 통해서 의인의 입에서 나오는 말에 비유되고 있는데요. 10장 11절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느니라. 잠언의 저자는 지금 지혜의 가르침과 또 샘의 물을 연결시키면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고대 중동에 적합한 비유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당시의 물은 곧 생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샘은 곧 생명을 유지하는 원천이었기 때문입니다. 물이 귀한 시대였어요. 요즘처럼 이런저런 생수를 우리가 언제든지 배달시켜 먹는 시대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자는 이와 마찬가지로 지혜의 가르침은 생명의 근원이며 지혜는 생명을 유지케 하는 삶의 원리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생명의 샘이 있어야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5절을 보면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선한 지혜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습니까? 뛰어난 통찰력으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이 통찰력은 사물과 현상에 대한 깊은 이해로서 정확한 판단력을 주는 지혜와 모든 것의 영역인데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뛰어난 통찰력을 가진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지식이 뛰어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운 사실은 저희 어머니가 공부를 많이 하지 않으셨는데 어떻게 보면 저보다 훨씬 더 지혜롭고 훨씬 더 세상의 지혜가 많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그렇게 그런 어머니와 아버님이 계시죠. 많이 배운 것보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은혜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이 없어서 기갈한다는 말은 세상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기갈한다라는 뜻이잖아요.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세상에서 세상에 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평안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잘못된 판단과 고통스러운 것을 벗어나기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통찰력을 허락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실 때 여러분, 주님 나에게 선한 지혜를 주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간구하여서 응답의 기쁨을 드리는 저와 성도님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6절과 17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내니라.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지혜의 또 다른 영역인 신중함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16절에 등장하는 슬기로운 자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신중한 자를 의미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신중함은 지혜를 실천하는 행동 방식인데요. 이 말은 지혜자는 어떤 사람이라는 것입니까? 성급하지 않고 상황을 살피면서 신중하게 행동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신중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내 마음대로 하고 하나님께 달라고 하지 아니하고 신중하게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슬기로운 자, 이 신중함은 지혜를 실천하는 한 방식인데요. 지혜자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래서 상황과 사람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묻고 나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미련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드러낸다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미련한 자는 단순한 사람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들은 성급한 행동을 통해서 미련함을 밝히 드러낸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경의 가르침과 같이 말에 있어 성급하지 아니하고 신중하여 지혜의 유익을 얻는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18절에서 21절까지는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는 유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다른 사람의 훈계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지혜로운 자, 풍요를 누리고 존경을 받지만 훈계를 듣지 않는 사람은 가난과 부끄러움을 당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것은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지혜 있는 자는 소원이 성취되어 생명에 거하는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지만 미련한 자는 어떻습니까? 자기가 거하는 악에서 떠나지 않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하니까 악한 줄도 모르고 계속하는 것이죠. 참된 기쁨을 누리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와 친구가 되면 바른 지식과 태도를 배워서 그로부터 지혜를 얻을 수 있지만 미련한 자의 친구가 되면 그들의 어리석음을 배워서 어려움을 겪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심방 갈 때 제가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거든요. 가장 먼저 예수님과의 만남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좋은 멘토를 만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좋은 친구를 만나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좋은 친구에게서 그 다음에 뭐라고 해야 될까요? 나쁜 친구를 멀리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아무래도 닮잖아요, 사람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은혜의 길을 걸어가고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멘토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선생님을 통해서 아름다운 길을 인도해 준다라는 것이죠. 예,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만남의 복을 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우리 사랑하는 어머님들, 만남의 축복을 위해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자녀가 그냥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마세요. 구체적으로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의 자녀가 이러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여러분, 두루뭉술하게 기도하면 두루뭉실하게 응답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나에게 이러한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성경에 말씀하셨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달라고 기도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훈계의 말씀을 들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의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셨으면 좋겠어요. 세상의 지혜와 세상의 것으로 우리를 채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채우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세상에서 풍요를 찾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풍요를 누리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생이 되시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지혜의 보고가 되시는 주님을 더욱더 가까이 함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만족을 함께 누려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면 내가 지혜를 붙잡습니다. 내가 그 지혜를 붙잡을 뿐만 아니라 그 지혜를 따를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선한 역사를 이룰 수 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냥 잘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가 그냥 좋은 데 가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잘 되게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은혜의 풍요를 누리기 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앞길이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여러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없는 평안, 하나님 없는 축복은 진정한 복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오늘도 그분 안에서 진정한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 고집과 아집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입니다. 네, 말씀에 순종하여 영원한 만족을 얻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한번 적용했으면 좋겠어요. 요즘 내가 원하는 대로 바라며 인생을 살아왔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서 내가 그 은혜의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애썼습니까? 하나님, 내가 이렇게 가기를 원합니다. 이 길을 열어주세요라고 했습니까? 하나님, 제가 앞길을 알지 못하지만 주님이 열어주시는 길로 걸어가겠습니다라고 고백하셨습니까? 하나님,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이 찬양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꿈을 꾸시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비전을 꿈꾸시기를 바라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은혜의 말씀에 나를 맞추시고 그 은혜의 말씀을 나의 삶에 구체적으로 내가 적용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주일의 설교도 나왔는데요. 하말티아, 내가 과녁에서 벗어난 죄를 짓고 있는지, 우리 가정이요 하나님을 떠나 지금 멀리 떠나 있는지 방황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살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너무나 풍요롭고 세상 사람들은 다 부러워하는 인생일지라도 여호와를 떠난 인생은 행복한 인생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선한 열매를 기대하며 현재 주어진 이 크로노스의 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을 잘 사용하여 영원한 저 천국을 준비하는 인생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22절과 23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가난한 자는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니와 불의로 말미암아 가산을 탕진하는 자가 있느니라. 아멘. 네, 22절의 말씀을 보면 재물과 재물 모으는 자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선한 사람에게 재물은 자자손손에게 물려줄 터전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죄인의 재물은 어떻습니까? 성경을 보면 자신에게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의인을 위하여 쌓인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도대체 왜 그럴까요? 나는 열심히 했는데 왜 그럴까요? 이러한 원리의 근원이 재물 얻을 능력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로 말미암기 때문이죠. 그래서 재물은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이기 때문에 선한 사람은 선한 방식으로 재물을 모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지혜는 자녀 교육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지혜 있는 부모가 어떠한 부모입니까? 자녀를 위해서 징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가 고3 때 여러분 수능 마칠 때까지 대학 갈 때까지 교회 방학하고 열심히 공부하라고 말씀하셨나요? 아니면 고3일지라도 최선을 다해 공부하고 대학 가라고 얘기했었나요? 왜 말씀이 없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선순위가 어떻게 되었는지 돌아봐야 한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하는 행동과 똑같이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죠. 말씀을 순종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는 것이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을 향했으면 좋겠어요. 좋은 대학도 가야 되고 우리 아이가 좋은 직장에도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해야 되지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은혜를 경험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오직 여호와로 말미암은 은혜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매를 아끼는 자는 자식을 미워하는 자라는 이 명제가 지금 쓰였어요. 그래서 자녀에게 곧 지혜를 가르치고 그들이 지혜를 따라 살도록 하는 것이 진정한 자녀 사랑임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잠언에서 계속 강조하는 게 뭐예요? 제가 아까 언급했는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무엇입니까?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혜를 얻고 싶으세요? 그리고 영원한 지식을 얻고 싶으십니까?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여호와를 두려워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를 공경하시기를 원해요. 하나님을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게 경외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우리가 물려줘야 될, 우리가 물려받아야 할 진정한 유산은 무엇입니까? 돈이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지혜를 따라가는 것임을 깨달으시고 여호와의 지혜를 따라 의로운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풍성한 삶을 함께 누릴 수 있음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귀한 자녀들과 또 우리의 인생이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믿음의 길을 함께 묵묵하게 걸어가심으로 생명의 면류관을 함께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